네, 안녕하세요. 와니와니의 하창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HMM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설정, 멤버십 가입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HMM 같은 경우는 지금 볼밴 따라서 계속적으로 좀 상승을 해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뭐 여전히 상승 국면에 있는 상황이죠. 어, 물론 요번에 한번 고가를 찍은 다음부터 조금은 눌리고 있는데, 뭐 아직까지는 요 이제 그 볼밴 중간 중심선에도 아직 안 온 상황이고요. 어, 그리고 아직 이십일 선도 깨지지 않았기 때문에 십일 선에서 지지가 나오는지 일단 여부를 체크를 해보셔야 되고, 그 다음 만약에 이십 선까지 내려왔을 때 이제 여기를 안 깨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면 어, 만약에 여기까지 내려온다라고 했을 때, 요 라인까지 내려온다고 했을 때 우리가 이제 하방을 일 차적으로 요까지는 열어놔야 되기는 하거든요. 왜냐면은 이게 이제 단기 박스권으로 형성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박스가 여기 라인까지 형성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여기가 일단 지지가 돼주는 게 굉장히 좀 중요하고요. 만약에 이 라인을 강하게 이탈, 그러니까 뭐 찔끔 내려갔다 올라오는 거 말고요. 강하게 이탈을 해서 이제 지지대가 완전히 깨졌다라는 판단이 들면은 한번 수익 실현을 했다가 다시 여기에서 이제 매집을 해보는 관점을 일단 보는 게 맞겠죠. 그래서 여기에서 만약에 더 눌리게 됐을 땐 당연히 아랫라인에서 잡으면 되는 거고요. 이건 상황에 따라서 어, 잡는 이제 기준점을 다르면 되는 건데, 일단은 이 해상운임 관련된 부분들은 어, 계속적으로 상승할 가능성은 굉장히 큽니다. 일단은, 어, 일단 지수를 좀 먼저 보고, 어, 그 다음에 좀 얘기를 나눠 볼게요. 이거는, 어, 한국 해운협회에서 나온 이 보고서인데 십사 일자 보고죠. 그래서 해상운임지수 선박 연료 유가 동향 해가지고 비디아이 지수 전주, 전주 대비 영 점 이 퍼센트 높아졌다라는 부분들. 그래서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년 그리고 이십일 년 사월 기준으로 보셨을 때, 그리고 주간, 어, 평균적으로 했을 때 이제 굉장히 높아지는 흐름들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어요. 사월에 이제 이천이십 년 기준에서는 이 점 오 배가 됐고, 그 다음에 좀 높았었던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대랑 비교를 하더라도 뭐 거의 두 배 정도가 된 상황이고, 최근 지수는 삼천이백십일로 굉장히 좀 높은 수준입니다. 그래서, 어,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쳤을 때는 세 배가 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천십구 년, 이천십팔 년대랑 비교를 하더라도 상당히 좀 높은 좀 지수 흐름들이 어, 나타나고 있다라고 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운임도 보면은 굉장히 가격이 높아진 거를 확인을 해 보실 수가 있죠. 운임 금액 자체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이제 장기 정기 용선 같은 경우는 이거는 이제 조금은 덜 예민하게 받아들이는데도 불구하고 두 배가 올랐고요. 이거는 뭐 세 배 이상 올랐죠. 그래서 어, 이 부분에서 굉장히 좀 가격이 많이 올랐다라는 거를 좀 체크를 해보실 수도 있고, 어, 에스씨에프아이 지수는 더 대단합니다. 그러니까 HMM 같은 경우가 이제 상하이너 컨테이너 지수라고 해서 에스씨에프아이 지수를 좀 영향을 받고요. 이제 팬오션 같은 그런 회사들이 이제 비디아이 지수의 영향을 조금 더 받죠. 근데 뭐 비디아이가 올라가든 에스씨에프아이 지수가 올라가든 최근에는 초반에는 이제 이 지수가 올라가는 종목군들 위주로 상승을 했지만 어, 최근엔 비디아이가 올라가면 결국에는 이 에스씨에프아이 지수가 좀 따라 올라가면서 결국에는 이 운임, 해상운임 관련된 종목군들에서는 순환매 흐름들이 나타나는 움직임들이 어, 계속적으로 좀 나타났거든요. 어, 그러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을 조금 체크를 어, 해 보실 좀 필요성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여기 밑에 설명이 좀 드려져 있는데 어, 지금 운임 급등으로 이렇게 됐다. 분할 배선 수요가 증가하면서 상승을 했다. 그 다음에 석탄 수요가 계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다라는 그런 이제 벌크선 관련된 부분에서 체크를 해볼 수가 있고, 이제 컨테이너선 같은 경우는 경기 회복에도 불구하고 어, 선복 공급이 큰 폭으로 증가하며 하락을 했다. 그럼 이 상태가 유지가 될지 안 할지를 계속적으로 체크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상황이 좀 유지, 사-, 적어도 삼 분기까지는 이제 유지가 되지 않을까라는 이런 기대감들이 커지고 있기 때문에 어, 업황이 유지가 된다라는 그런 관점으로 본다면 어, 충분히 이 업계의 미래를 조금 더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겠죠. 왜? 어, 사상 최대 이 실적, 제가 이제 어, 수출입 통계에서 지수 이렇게 보일 때 이렇게 고공행진을 하고 있으면 이게 일정 라인만 유지가 되더라도 지속적으로 실적은 좋아지는 상황이 유지가 되기 때문에 그 떨어질 일이 별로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리고 나서도 어, 이따가 뭐 차트 보겠지만 올라갔다가 좀 조정 났다 다시 뚫고 올라가면서 완전 고가를 뚫어버렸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흐름들로 유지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크겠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기사를 하나 좀 살펴보면요. 자, 일단 지수는 체크했고 해상운임 고공행진 업계 이 분기에도 최대 실적 간다라고 좀 기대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최고가 계속적으로 기록하고 있는 것들은 좀 보여드렸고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좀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 뭐 지수 같은 경우는 제가 다 보여드렸고요. 그래서 산업부 관계자는 수출이 육 개월 연속 증가하고 올해 수출액은 역대 최대치를 기록하는 등 어, 선정 중이나 이제 물류 수급 차질과 운임 상승에 따른 애로가 가중되고 있다라는 얘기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금 뭐 해상 운임 쪽은 좋겠지만 수출 기업들한테는 사실 그렇게까지 좋은 그거는 아니에요.
어, 하지만 지금 보시면 HMM 같은 경우 창사 이래 최대 분기 실적을 달성을 했죠. 당연히 좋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면은 계속적으로 어, 이제 시황이 크게 개선이 됐고, 그 다음에 이제 선복 확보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 그래서 임시 선박을 계속적으로 해서 뭐 열심히는 하긴 하겠지만, 어쨌든 이게 뭐냐, 지금 움직이려고 하는 선박은 굉장히 많, 그 물건은 많은데 지금 이 선이 부족하다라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환경 규제에 대한 그런 이슈들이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 자연스럽게 이게 배가 건조가 돼서 이 이제 바틀락이 해소가 될 때까지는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 관점에서는 일단 업황이 유지가 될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는 관점으로 일단 보실 필요가 있겠고요. 자, 그래서 이 업황 자체가 상승 흐름을 유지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기본적으로 제가 여기를 꺼놓은 이유가 뭐냐면, 이 이십일선을 이탈을 하더라도, 단기적으로 이탈을 하더라도 이 이십일선 자체가 꺾이지가 않으면 충분히 다시 되돌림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찔끔 깠을 때 도망가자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니에요. 물론 부분적으로 분, 분할 매도로 수익을 조금 확정을 지어놓고 그 나머지 물량을 다시 재접근해서 재미를 보는 그런 방향으로 가셔야 되겠지만, 뭐 여기가 이제 분할 매도 지점이긴 하지만 전량 매도 구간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일단 이십일선이 좀 유지가 되는지 여부를 지속적으로 체크를 해야 됩니다. 제가 이제 유지가 되는 거를 확인을 해보라는 건 이 기울기가 유지가 되는 거를 좀 체크를 해보라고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요. 지금 뭐 볼벤, 어 뭐 볼벤 같은 경우 이제 모였다가 다시 좀 퍼져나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물론 이게 지금 좁혀질 수는 있어요. 주, 주가가 빠지고 있으니까. 하지만 뭐 이 구름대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나쁘지가 않고, 지금 이제 뭐 알에스아이 지수로 봤을 땐 지금 과매수 구간이다 보니까 요거에 따른 좀 차익 실현 매물들은 좀 나올 수는 있어요. 요때도 보시면은 슬쩍 밑으로 내려갈 때 여기 횡보 구간에서 슬쩍 내려갔다가 다시 여기서 매집한 사람들은 또 올라갈 때 굉장히 행복해지는, 요때도 마찬가지죠. 과매수 기-, 구간이어서 수익 실현하신 분들은 요 아랫라인 살짝 이탈이 됐을 때 매수하신 분들은 다시 한번 방긋 웃는 이런 흐름들이 나타날 수가 있다는 거죠. 물론 이거는 업황이 계속 유지가 된다는 전제 하에 어, 볼 수 있는 상황인 거죠. 업황이 계속 좋았기 때문에 어, 다소 조금 그 부분에서 매수가 줄었다가 횡보에서 유지가 되니까 다시 올라가고, 업황이 계속적으로 좋아지는 흐름들이 보이다 보니까 어, 자연스럽게 계속적으로 어, 우상향하는 그런 흐름들이 나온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이십일선이 어, 계속적으로 좀 유지가 되는지 여부를 보셔야 되는데, 일단은 뭐 이십선 같은 경우는 지금 둘, 넷, 여섯, 여덟, 열, 둘, 넷, 다섯, 어, 스물, 스물다섯 개니까, 그죠? <clears throat> 뭐 이렇게 보면 일단 최근에 상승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게 이십일선이 죽으려면은 이 주가가 적어도 요 정도 라인, 그러니까 여기서 요까지는 빠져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한 삼만 오천 원 정도까지 하방 열어놓고 대비를 하면 되는데, 그 라인 이미 제가 끊어놨죠. 그렇기 때문에 이 박스권이 괜히 형성이 되는 게 아니거든요. 어, 그러다 보니까 요 라인들만 잘, 아, 보시면은 여기서 라인에서 이제 이게 막 꼬꾸라진다. 그러면은 약간 시간이 걸릴 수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어, 이때도 이십일선을 조금 진하게 한번 볼게요. 이십일선을 조금 진하게 보면, 자, 좀 진하게 보면은 이때 조정 나올 때도 단 한 번도 이십일선이 기울기가 조정이 안 나왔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괜찮은데, 이게 만약에 이런 식으로 긴다, 옆으로 밑으로 꼬꾸라진다 이러면 좀 피하네요. 피곤해요. 뭐 대한해운을 예로 드는 게 좀 맞을진 모르겠지만 이거 개별적인 모멘텀이 나오면서 이십일선이 한번 가다가 한번 꼬꾸라졌잖아요. 꼬꾸라지는 일이 생겼죠. 왜? 악재가 나오면서 단기적으로 눌렸잖아요. 그래서 이십일선이 다시 회복하는 이런 흐름들이 나타나는 모습들, 물론 이거는 이제 단기평을 먼저, 단기평이 상승해서 이십이 따라가는 그 흐름들, 여기 보시면 이 흐름들이 따라가니까 이제 이십선이 다시 살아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고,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는 이제 한번 우리가 매수를 해볼 만한 맥점으로 볼 수가 있었겠죠. 근데 HMM 같은 경우 아직 이게 이탈만 안 되면 충분히 어, 괜찮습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면은 포스코 같은 경우도 조정이 나와도, 이렇게 다소 조정이 나와도 이평선이 안, 이 흐름이 유지가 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따라서 올라가잖아요. 그러니까 이 추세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아직까지는 조금 더 여유롭게 볼 수는 있다. 물론 고점 대비 빠졌기 때문에 기분은 굉장히 안 좋으실 거예요. 하지만 그러기 때문에 이제 조금 이탈되면 분할 매도를 분, 접근해 주시고요. 분할 매도를 알아서 해주시고, 그 다음에 다시 그 물량을 밑에서 눌림목 나왔을 때 다시 재매수하는 관점으로 다시 끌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수익 나오면 수익 나는 대로 계속 쳐주고, 그다음 위에서 산 물량들 먼저 다시 좀 빠르게 정리해야겠죠. 왜냐면 미래, 밑에서 잡은 것들은 뭐 물론 그게 이제 수익이나 이런 거 크겠지만 물리진 않잖아. 언제든지 익절하고 나갈 수 있는 돈이고, 위에서 잡은 것들은 어 빠르게 대응을 해줘야 되니까 그런 것들은 뭐 손절 라인 이런 거 잡아놓고 다시 접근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어쨌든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추세가 어 상승을 해주고 있는 흐름들이 유지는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뭐 단기적인 관점으로 봤을 때는 안 좋겠지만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좋은 흐름이 유지가 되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뭐 주봉상으로도 어 물론 여기서 주봉상 좀 조정이 나왔지만 이격이 벌려져 있기 때문에 충분히 이격이 조정이 나올 수가 있어요. 이격이 벌려져 있을 때는 조정이 나올 수가 있는 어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어 지금 제가 봤을 때는 뭐 아직까지 추세가 꺾이거나 뭐 망했거나 그런 정도 수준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 오 주선을 일단 깨지는지 여부를 체크를 해보셔야 될 것 같고요. 월봉상으로도 지금 여기서 뚝 까맞고 내려오긴 했지만 어 아직 오, 이 볼밴 상단도 안 깼어요. 볼밴 상단도 안 깼기 때문에 일단 볼밴 상단이 깨지는지 먼저 체크를 하시고, 요 라인 깨질 때쯤이면 이제 삼만 육천 원 라인이니까 이 어, 여기 전 라인 때, 아까 제가 꺼드렸던 전 라인 때까지는 나오거든요. 그래서 요까지 무너지게 됐을 때는 좀 밑으로 하방이 어, 열릴 수밖에 없죠. 왜냐면 여기가 깨지면 삼만 오천 원 라인이 깨지면, 그쵸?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조금 생각을 하셔가지고 어, 좀 대응을 하셔야 되겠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일단 업황에 대한 기대감들 나타나고 있고, 일단 육십 분 봉상 정배열 유지가 되는지 그런 것들 체크를 해보시면은 어, 그리고 여기 육십 분 봉상으로도 삼만 오천 원 라인이 좀 중요한 라인이네요. 그래서 여기 이탈되면 이제 하단까지 한번 쭉 빠질 수가 있기 때문에 하방까지 빠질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놓으라는 거지 무조건 빠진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어, 여러분들이 오해하시니까 제가 계속 첨언을 드리는 건데, 그렇게 될 수도 있으니까 그에 대한 대비 전략을 해서 뭐 분할 매도 생각을 하시든 각자 스타일이 다르니까 그거를 생각을 해보시라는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생각을 해보시고 대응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은 만약에 이십 선에서 조정 나와서 반등 다시 나오면 적어도 여기 한번 오만 원 라인은 한번 시도를 해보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고, 여기 뚫어주면 한번 고가 라인 한 번 더 갱신을 하겠죠. 보통 한 십 퍼센트 정도 어, 갱신을 하는 부분들이 많습니다. 뭐 많게는 뭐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도 가기는 하는데, 뭐 그거야 이평선 안 깨지면 그냥 끌고 가면 되는 거니까 어, 그런 흐름들 어, 계속적으로 좀 체크를 해보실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요. 어, 최근에 이제 역배열로 조정이 나왔는데 단기 분봉 같은 경우 조금 돌아서려고 하고 있는 어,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그 이전처럼 페이크 패턴으로 수렴하는 척 하다가 꼬꾸라지는 그런 게 없다라고 하면, 이거 근데 지금은 이격이 좀 많이 좁혀져 있어서 어, 충분히 고가 라인 줄이면서 이제 수렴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 단기 분봉들 흐름도 보시면서, 물론 이제 지수의 흐름이 좋아야 돼요. 지수 먼저 보고 이제 산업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지수가 안 좋으면 사실 조금 눌릴 더 확률은 있겠죠. 그래서 단기 분봉에 일단 흐름들이 돌아서는 거 보고, 이게 이제 십오 분, 삼십 분 어, 지금 이 흐름들 아직까지는 안 잡혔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정배열이 다시 나오는 흐름들이 나타날 때 이제 한 삼, 사 거래일 정도 짧게 볼 수 있거든요. 이게 분봉이다 보니까. 그래서 그런 흐름들이 유지가 되는지, 그리고 지금 이 악어 이빨 구분인데 여기서 이렇게 말아 올라주는 게 중요합니다. 말아 올라와 줘야 이렇게 밑에 있을 때 은근슬쩍 내려갔다 말아 오르는 흐름들 수렴했다 다시 쏴줘야 이게 한 번씩 시세가 나오거든요. 이렇게 가끔씩 밑으로 내려올 때가 있어요. 이럴 때가 오히려 물량을 좀 모을 수 있는 좋은 기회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아, 물론 더 빠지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어, 조금 더 확률은 상승으로 갈 수 있는 확률은 높습니다. 왜? 빠질 땐 사실 이평선대로 그냥 쭈쭈쭈 계속 내려가거든요. 근데 그러지 않고 옆에서 기어준다라는 것 자체가 어, 좀 중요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밑에 지금 요 그 다음 박스 지지선까지도 아직 안 깨졌기 때문에 그런 관점으로 본다면 한 번 더 어, 돌아설 수 있는 그런 기대감은 있다 아, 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제가 지정해드린 그런 라인들에서는 어, 분할로 좀 수익, 수익을 확정을 짓는 어, 그런 관점으로 어, 비중 줄여들었다고 너무 아쉬워하지 마시고, 원래 고점에서 전부 다 백 퍼센트 다 파는 건 욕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분할 매수 분할 매도 접근으로 해서 어, 이렇게 좀 신고가하는 종목군들은 어, 일정 조정 나올 때마다 조금 조금씩 덜어내는 관점으로 어, 보시는 게 좀 맞겠다라고 정리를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HMM 어, 요청 종목으로 또 해드렸고요. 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많이 부탁드리겠고요. 이 영상이 여러분들 투자하시는데 조금이라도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